벤츠 소식과 구매 정보를 안내드리는 벤츠티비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모델별 라인업 소개와 함께 온라인에서 호구당하지 않고 가장 싸게 사는 방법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개별 소비세 인하가 적용된 전 라인업을 소개해드립니다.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AMG 퍼포먼스 모델까지 다양한 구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이 점 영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이삼오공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배기량 천구백구십구 씨씨, 복합연비 리터당 십일 점 일 킬로미터, 가격 구천칠백육십만 원. 포매틱 사륜구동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정숙한 주행과 높은 연료 효율을 제공합니다. Exclusive 패키지로 고급 인테리어와 첨단 편의사양이 기본 탑재됩니다. 가솔린 이 점 영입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 리미티드 배기량 천구백구십구 씨씨, 복합연비 십 점 삼 킬로미터, 가격 육천구백만 원. 기본 아방가르드 디자인의 핵심 편의사양을 유지하면서 합리적인 가격대를 구현했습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입니다. 동일 제원 가격 칠천오백만 원, 리미티드 대비 인테리어 마감, 일부 고급 편의사양, 그리고 추가 안전 기능이 강화된 구성입니다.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입니다. 배기량 천구백구십구 씨씨, 복합연비 십일 점 일 킬로미터, 가격 구천백오십만 원. 사륜구동 시스템, 고출력 세팅, 그리고 Exclusive 전용 고급 실내 외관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이삼백 포매틱 AMG 라인입니다. 동일 제원 가격 구천오백육십만 원. Exclusive 대신 AMG body kit과 스포츠 서스펜션, 그리고 전용 휠 디자인이 적용돼 스포티한 주행 감각을 강조합니다. 가솔린 삼 점 영입니다. 이사오공 포매틱입니다. 배기량 이천구백구십팔 씨씨, 복합연비 십 점 오 킬로미터, 가격 구천팔백오십만 원. 고성능 직렬 육 기통 엔진과 사륜구동 조합으로 강력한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이사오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입니다. 동일 제원 가격 일억 이천오백육십만 원. 이사오공 기본 사양에 최고급 가죽, 우드 trim, 그리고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추가된 플래그십급 사양입니다. 디젤 이 점 영입니다. 이이오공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배기량 천구백구십삼 씨씨, 복합연비 십육 점 영 킬로미터, 가격 팔천사백사십만 원. 탁월한 연비와 높은 토크, 그리고 Exclusive 패키지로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AMG 가솔린 삼 점 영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AMG 이오삼 하이브리드 포매틱 플러스입니다. 배기량 이천구백구십팔 씨씨, 복합연비 팔 점 육 킬로미터, 가격 일억 삼천팔백육십만 원. AMG 튜닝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돼 폭발적인 가속과 민첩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AMG 이오삼 하이브리드 포매틱 플러스 에디션 원입니다. 동일 제원 가격 일억 육천팔십만 원. 한정판 전용 컬러, AMG 퍼포먼스 시트, 그리고 특별 인테리어 마감이 적용된 최상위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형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전 라인업의 제원과 주요 옵션 차이를 전해드렸습니다. 고객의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거 맞으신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서 가맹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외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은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매의 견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유도하여 사기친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식 딜러는 최소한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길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